서류의 송달은 올해 모든 시험에 다 나왔어요. 우리도 서류의 송달은 나올 차례예요. 우리 시험도 올해 서류의 송달 나올 차례니까 서류의 송달은 지문 아주 하나로 틀리시면 안 돼요. 여기서는. 행정기관의 소속 공무원이 서류를 송달할 장소에서 서류를 교부하는 방법으로 하지만, 그러면 그 사람이 있는 그 사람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찾아가서 직접 주는 방식을 우리는 무슨 송달 그런가? 이런 걸 교부 송달이라고 그래. 공무원이 직접 갖다 주는 것을 교부 송달이라고. 만약에 우체국을 통해서 갖다 주면 우체국 송달. 그걸 우체국 송달을 하는가요? 우편 송달. 여기서는 세무 공무원, 소속 공무원이 직접 갖다 줬잖아요. 직접 갖다 줬으니까 무슨 송달? 교부 송달. 우체국을 통해서 송달하면 우편 송달. 요런 용어 약간 달라요. 그 다음에 송달을 받아야 될 자가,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 송달을 받아야 할 그 사람이 내가 받을 사람인데 내가 거부하지 않으면 다른 장소에서도 교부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다른 장소에서 교부할 때는 그 사람만 다른 장소에서 교부한다. 그 사람이 아니어도 된다. 그 사람만 되는 거예요. 주의하셔야 돼요. 그 사람만 다른 장소에서 송달받기를 거부하지 않으면 다른 장소에서도 교부할 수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의 배우자에게는 다른 장소에서는 교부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자, 이제 두 번째, 우편 송달의 경우는, 자, 우편. 그러면 세무공무원이 직접 갖는가요? 우체국에서 갖는가요? 우체국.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체국 우편 송달의 경우 송달할 장소에서 서류를 송달할 자를 만나지 못했어. 그러면 우체국에서 그 사람을 만나지 못했으면 나중에 올게요 그런가요? 가족 중에 가족에게 송달할 수 있는가요? 가족 중에 한번 스캔 떠가지고 뭐 할 수 있는 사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게 사리 분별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송달하는 게 원칙이고, 만약에 그 사람이 없으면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사리 분별이 가능한 사람에게는 서류 송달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